본 영상은 아이토크비비 집전화 온라인 주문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본 영상은 미국에 거주하는 분들을 위해 제작되었으며 캐나다의 경우는 홈페이지의 화면 구성이나 플랜 가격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아이토크비비 메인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세요. 집전화 카테고리에서 집전화 플랜 메뉴를 선택하여 집전화 페이지를 오픈해 주세요. 집전화 페이지에서 각 플랜을 비교 검토해 주시고 고객님께 가장 적합한 플랜을 결정하신 다음 해당 플랜에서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플랜과 프로모션을 설명해 드립니다. 가입하기 원하시는 플랜과 일치하시면 장바구니에 담기를 클릭해 주세요. 플랜과 수량을 정확히 확인하신 후 주문하기를 클릭해 주세요. 고객님의 이메일 주소를 정확히 입력해 주세요. 폰 어댑터를 받으실 주소가 포함된 배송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결제할 카드에 대한 결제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요금 청구 주소가 배송 주소와 다를 경우에는 새 주소를 선택하여 청구 주소지를 입력해 주세요. 나인원원 주소가 배송 주소와 다를 경우에는 새 주소를 선택하여 나인원원 새 주소지를 입력해 주세요. 최종 나인원원 주소와 사용에 동의하시면 확인 박스에 체크해 주세요. 새로운 전화번호를 바꾸자 원하시면 거주지의 주를 선택하신 다음 지역코드와 중간 세 자리 번호를 선택해 주세요. 만약 기존 사용하시던 전화번호를 유지하시려면 기존 전화번호 유지 박스에 체크해 주시고 주문 완료하신 후 보내드리는 번호 이전 안내 이메일을 참조하시어 번호 이전 신청 서류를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문 페이지의 모든 입력 정보와 가입 플랜 내역을 확인하신 다음 최종 아이토크비비 서비스 이용약관 동의 박스에 체크하시고 주문하기를 클릭하시면 온라인 주문하기가 끝나게 됩니다. 이제 아이토크비비 집전화 편하게 온라인 주문 신청해 보세요.